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 인상 깊은 승리였어. 또 이겼어? 대박이야! 잘 풀리고 있네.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잠깐만. 재련실햄 또 오셨어? 실력으로 소라수집가를 딱 가져온다면?
미래는 지금이다.
슛?
아, 이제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 넌 아무도 못 막아.
하체는 안 키워도 돼요? 오케이, 쥐떼형은 안 처해졌다잉.
굴러오는 저항, 굴러가는 재앙 하고 있네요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내 암대는 어디 갔지? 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근데 포상 요것도 주문 강화를 해야 된다며. 지옥불 창조술사 이걸로, 이걸로 해야 되나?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아니면은 전판처럼 뭐 퀘스트로 땜빵 씌울 수도 있긴 하겠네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이런 꼴로 죽을 순 없.
해적 그래서 어떻게 굴리는 거임? 내가 구골드를 소모할 때마다 무작위 포상을 얻습니다. 얘를 써야 될 것 같고, 로저스. 로저스를 쓴 다음에 어... 위풍당당한 선원 얘도 써야 될 것 같고, 로저스랑 그냥 포상 두 번만 하면 돼.
최상층에 왔어. 브라보!
이거 중매로도 포상 주는데 배치 맞냐고요? 아, 상대 히드라 있으면은 좀 곤란해가지고. 그거 두 개만 써도 어떻게 그러면 사이클이 잘 돌아가나요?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.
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고
어! 어! 어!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오셨군요. 로저스 사마. 이게 실력이지.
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What? <laughs> 자, 잠깐만. 뭐고? 아니 잠깐만, 이거 이거 죽여주셔야 되는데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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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. 어. 운이 없다. 운이 없어.
또 이겼어?
어?
대박이야.
잠깐만 님들아, 명품한데? 명품한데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버섯을 할까 차라리? 아니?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 그걸로 세 개째야. <laughs>
<laughs> 잃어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. <laughs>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잘 풀리고 있네.
문제가 뭔가 성장 동력을 좀 더 찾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이걸로 되나? 그냥 이 순수 포상 버프 자체가 괜찮아가지고 그냥 뭐 괜찮은 건가?
집중해. 할 수 있어.
아, 놀랍게도 가능해?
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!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!
반짝이 많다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미친 스테고돈 했다가 굴러오는 재앙까지? 잠깐만, 여기 좀 많이 세 보이는데? 얘는, 얘는 못 이기겠다. 하... 파밍을, 파밍을 쳐내고 성장 동력을 좀 더 찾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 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넌 잘될 거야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
나처럼 말이야.
잃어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 황금을 노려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내 함대는 어디 갔지?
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아, 포상 두 배가 너무 늦게 나왔다. 근데 상대 중매를 다 잘랐다. 휴! 나 이제 떡상하냐? 나 이제 떡상하냐? 나 주문 강화도 많이 해놨다 이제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저놈들을 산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쓸려 내려가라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오! What?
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 안전하고 따뜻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넌 살릴 거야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쓸려 내려가라.
최선을 다해볼게요.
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. 야호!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험한 꼴을 당했네. 뭘 도와줄까?
오! 빡시다, 이 빡시에. 대충 조합은 어느 정도 맞춰진 것 같다. 산울사 딱 합쳐지면 좋은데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그렇죠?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아무튼
난 터뜨리기 시작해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
조개 껍질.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 대찬 금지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
밀물과 썰물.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행운의 여신은
야야야, 왜 돈이 늘어나?
황혼이
이게, 이게 뭐고?
산조각 내버려라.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 사랑의 멜로디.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예? 아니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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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다시 돌아가렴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돈이 늘어나? 왜 돈이 늘어나? 잠깐 잠깐 잠깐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
어, 야야야야야. 아, 아니 아니.
잘 풀리고 있네.
<laughs> 아이고 선생님, 해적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해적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야, 뭐야? 이번 시즌 누가 디톡스 시즌이라고 했나요? 누가 이번 시즌 디톡스 시즌이래? 누구야? 이거는 뭐 전 시즌보다 더 센데? 뭐지? 아니 전 시즌 해적보다 훨씬 센데요? 뭐지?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이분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아, 이건 개사기네 해적. 깨달았다 해적.
안전하고 따뜻.
해적 그냥 깨달았다. 무지성으로 다 사면 된다. 상점 그냥 다 사면 된다.
승리는 우리 것입니다. 일어나라, 나의 투사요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나중에 니우짜오에다가 돌풍, 질풍까지 박으면은 지린다. 오케이, 확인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 여기 큰 녀석이 왔어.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
내가 어떻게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명중이다.
넌 아무도 못 막.
가볼까? 어이 야수. 날먹하니까 뭐 재밌었지? 날먹하니까 뭐 게임 재밌었지? 세상이 다 니꺼 같았지? 넌 좀 쳐맞자. 으짜! 니우짜오! 으짜! 대해적 시대가 왔다. 고로 그 말은 뭐냐? 대작은새 시대가 왔다 라고 할 수도 있죠. 고생했습니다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질풍 니우짜오까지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지?
어? 뭐야, 골드가, 어? 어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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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? 어? 아니, 씨발. 아니, 어떻게 버프만 이렇게, 어? <laughs> 아니, 씨. 슈발! 밥 더 줘! 밥 더 줘! 나 아직 배고파! 비상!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, 잠깐. 아, 아직 괜찮아. 삼 골려 여러 번 뜨면 돼. 자, 잠깐, 잠깐. 사, 삼 골. 자, 잠깐. 팔 골드가 나왔으니까 이론상 리롤을 한번 쳐서, 으짜!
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과 친구가 된다.
자, 탐험가를 사서 여기서 뭔가 돈 복사 기물을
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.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디톡스 시즌 맞네요 히히으.
니우짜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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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드라 펀치!